안녕하세요. 이번에 제가 보는 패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제가 저번에 1197회 패턴 설명드리면서 그 패턴 중에서 패턴이 이번에 나와주어서 이어지고 있는 패턴이 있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제가 설명드릴 때 이때 3번이 한 주 지나서 같은 자리 나오고 또 한 주 지나서 같은 자리 나오고 이때 11번이 한 주 지나서 같은 자리에 나오고 그리고 이때 25번이 한 주 지나서 같은 자리에 나오고 이때 37번이 한 주 지나서 같은 자리에 나왔었고 그리고 이번에 15번이 한 주 지나서 같은 자리에 이렇게 나와줬었는데요. 그래서 제가 저번에 설명드릴 때 이 7번에 이웃수인 6번이 그 다음 한 주 지나서 나오고 이 5번의 이웃수인 6번이 한 주 지나서 나오고 이 15번의 이웃수인 16번이 한 주 지나서 나오고 23번의 이웃수인 22번이 한 주 지나서 나오고 22번의 이웃수인 23번이 한 주 지나고 나와서 제가 이번에 27번의 이웃수인 28, 26번을 말씀드렸었는데요. 이웃수 두 개가 다 나와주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또 이어지고 있는 패턴이 있었는데요. 이때 19 나왔을 때 빼고 이때 보시면 15번에서 이웃수인 16번이 나왔잖아요. 그리고 그 앞에 있는 7번의 이웃수, 이 7번의 이웃수가 이 다 다음 주에 7번의 이웃수인 6번이 이렇게 다 다음 주에 나와주었습니다. 이때도 보시면 23번에 이웃수가 22번이 나오고 23번 앞에 있는 17번의 이웃수인 16번이 바로 22번 나오고 그 다음 주 이렇게 나와주었습니다. 그리고 22번의 이웃수인 23번이 나와주고 22번 앞에 있는 19번의 이웃수인 20번이 그 다음 주 이렇게 나와줬습니다. 그래서 이번 회차에 27번에 이웃수가 나와줬기 때문에 27번 앞에 있는 15번의 이웃수인 14 혹은 16번이 나와주지 않을까 해서 한번 말씀드려 봅니다. 지금 여기까지 이웃수가 나와줬기 때문에 이것도 좀 나와줄 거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. 좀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한번 설명드려 봅니다. 그럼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